과거를 정리하는 실질적인 방법들 5가지. 1. 과거를 직면하고 받아들이기. 감정이나 사건을 외면하지 말고 솔직하게 마주하라. 그땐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인정이 중요하다. 글로 써보는 것도 효과적이다. 당시의 감정과 상황을 정리하며 객관화할 수 있다. 2. 자신과 타인을 용서하기. 자신에게 실수할 권리를 주라. 내가 나를 용서하지 않으면 누가 해줄까? 라는 생각을 가져보라. 다른 사람에 대한 분노나 미련도 결국 내 삶을 무겁게 만드는 짐이다. 용서는 자유로 가는 첫걸음이다. 3. 왜가 아니라 이제에 집중하기. 왜 그랬을까? 에 머무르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. 대신 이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? 로 시선을 바꾸라. 4. 새로운 루틴 만들기. 운동, 독서, 공부, 취미 등 과거와 무관한 새로운 루틴을 만들어 일상의 방향을 재정비하라. 작은 성공을 쌓으며 자기 효능감을 회복하는 것이 핵심이다. 5. 감정 정리 훈련 명상, 호흡, 기록 등 마음 챙김 명상이나 복식 호흡을 통해 감정을 흘려보내는 훈련을 하면 훨씬 단단해진다. 감정일기 쓰기도 유익하다. 무의식의 패턴을 이해하고 변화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다. 6. 전문가의 도움받기. 오래된 상처나 트라우마가 있다면 심리 상담이나 치료를 통해 보다 깊이 있는 정리가 가능하다. 과거는 당신의 일부일 뿐 당신 전체는 아니다. 이제는 그 일부를 내려놓고 새로운 방향으로 걸어갈 시간이다. 도움이 되셨나요? 님께 힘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Thank you.